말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나요? 오늘 알려드릴 두 가지 화술만 기억하세요. 1. 이름 감정 연결. 상대 이름과 감정을 함께 언급하면 무의식적으로 호감을 얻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팅 잘하셨나요? 김 팀장님, 어제 미팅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덕분에 내용이 훨씬 명확했어요. 2. 미러링 맞장구 화술. 두 번째는 미러링과 맞장구입니다. 상대의 말투, 속도, 제스처를 살짝 따라하고 핵심 포인트마다 맞장구를 치면 심리적 친밀감이 급상승합니다. 예. 상대가 손을 쓰면서 말하면 당신도 자연스럽게 손을 사용하며 경청. 맞아요. 정말 그렇네요처럼 짧게 맞장구. 실험 결과 이런 미세한 행동만으로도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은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호감을 갖게 됩니다. 정리하면 상대 이름 감정 연결 무의식 호감, 미러링 맞장구 친밀감 급상승. 이 두 가지 화술은 오늘 친구, 동료, 상사와의 대화 어디서든 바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로 당신의 호감 지수는 단숨에 올라갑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